오월 이십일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오늘 본문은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월 이십일일 말씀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수요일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어, 저희 원양삼교회는 이제 드디어 수요 예배가, 어, 진행이 되어졌습니다. 계속적으로 어, 영상으로 예배 드려지다가 이제 현장과, 어, 영상이 함께 드려지는 그런 예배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어, 수요 예배를 <laughs> 드리니까 어떤, 어, 느낌이 있다면, 첫 번째 뭐, 어, 참 감사하다는 생각도 있었고, 두 번째는 어, 계속 저녁에, 어, 이제 교회에 있지 않고 집에 있다가 이제 교회에 있고 또 그렇게 진행하다 보니까는, 어, 조금은, 어, 피곤한 <laughs> 느낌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이렇게 다시 한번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오늘 특별히, 어, 수요 기도회로 한 약 육십, 한 두세 분 정도 오셨는데, 아, 이제 다시 한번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 주실지에 대해서 기대하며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들을 보면서 두 가지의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영광. 다시 말하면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이제 통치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또한 그 말씀, 세상 만드셨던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고 간섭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말씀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세상 만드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고 간섭하고 계시다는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생각이 있습니까? 그 천지창조의 그 모습들 가운데서 그것이 단순히 천지창조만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그 말씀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특별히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가운데 어떠한 이야기가 나옵니까? 바로 어, 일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창조물들이 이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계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늘, 궁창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근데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께서 만드셨고 그분의 손 가운데서 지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들이 또한 어떠하다면 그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한 것이 무엇입니까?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라고 하면서 이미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 소리도 없지만은 누구의 소리는? 하나님의 소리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하다고요? 주의 말씀은 이미 세상 끝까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모든 것들이 어쩌면은 이미 이 땅 가운데 어, 어떤 소리도 없은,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이미 여호와의 말씀은 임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함을 통해서 세상이 창조되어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그들의 주장은 그냥 그렇게 세상은 그렇게 진행, 어, 진화되어진다고 이야기하지만 이 모든 것 하나하나 가운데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솜씨가 아닐까요? 저는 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의 찬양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 하늘을 바라보라 드넓은 저 바다도 라는 찬양 가운데서 모두 고개를 들고 어두운 마음을 열어 크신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라 했던 그 찬양. 두 번째는 우주의 작곡자요 지휘자가 주의 오케스트라 앞에 서네 했던 그 찬양. 어, 이 두 찬양들이 생각나면서 다시 한번 그분께서 만드셨던 이 작품, 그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보는 것은 뭐냐면 그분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 곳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어떤 이야기가 합니까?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다시 말하면 해가 뜨고 지금 상황 가운데서 장막을 통해서 그 해의 영광을 보게 하였던 것이죠. 수많은 종교들이, 수많은 그 당시에 수많은 것들이 해를 신으로 섬기며 그렇게 했지만은 해 또한 하나님의 손에 창조되어진 피조물이라는 거죠. 그 피조물 하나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인간의 모습이 아닐까요? 근데 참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요, 뒤에 참 재미가 있습니다. 오 절부터의 말씀 가운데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해는 그 심방에서 나오는 신령과 같고 그의 길, 길에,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마치 신랑처럼 어, 건장하고 또 어, 어쩌면 활기찬 그런 모습이 마치 해의 모습이면서 또한 그가 마치 기뻐하는 장사 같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달리기를 기뻐하는 장사처럼 그렇게 어, 힘이 세고 또 어떠하다면 그 가운데 활기찬 그 모습들을 보게 되시면서 어떻게 이야기하냐? 하늘 일 끝에서 나와 저 끝까지 운행하며 하면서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해의 열기와 빛에서 제외되는 곳이 없듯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닿지 않는 곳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그분의 자비하심이 우리를 비추고 있는 것이죠. 그분의 신실하심이, 그분의 성실하심이 마치 해가 아침에 떴다가 또, 또 동쪽에서 떴다가 또 지는 것처럼 그렇게 계속적으로 어, 일정한 시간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역사들, 봄이 오면 또 여름이 오게 되어 여름, 가을, 겨울 다시 봄으로 돌아오며 그렇게 사시사철이 바뀌며 모든 것 하나하나 가운데 어쩌면 인간의 생각으로 되어질 수 없는 모든 것 가운데서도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우리 가운데 함께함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제 그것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냥 그렇게 통치하심의 역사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곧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율법, 토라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해가 만물을 비추듯이 또한 여호와의 율법이 누구에게, 우리 각 사람, 각 심령 가운데 시들어가는 영혼 가운데 어, 그 영혼들을 소성시키며 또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또 마음을 기쁘게 하고 또 어두운 길을 밝혀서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영혼을 소성시키며 확실하며 또한 지혜롭게 하며 또한 정직하며 마음을 기쁘게 하고 또한 눈을 밝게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혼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롭다. 계속적으로 어떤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을 만드셨던, 천지에 만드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이 토라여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다윗은 주의 종이 이것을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다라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내 삶 가운데 옳지 않은 이들을 보게 되었을 때, 또 옳지 않은 일을 행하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되어짐을 통해서 경고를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감을 통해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상을 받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십이 절부터 어떤 얘기하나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가운데 하나님 제발 내 허물을 깨닫게 하시어 누굽니까? 또 제발 나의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면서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라면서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게 했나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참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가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시편은, 시편 기자는 바로 자기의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 제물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언어 하나하나가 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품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낱낱이 밝혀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어질까요? 두렵고 떨릴 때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편 기자는 그렇게 되기를 소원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요? 그가 그분의 말씀 가운데 나가기 위해서죠. 다시 말하면요, 말씀이 바로 그 은혜 가운데 온전히 지켜진 그 삶들을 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도 목사라는 그 직분 가운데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생각하지만 어쩌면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적용한 건 얼마나 될까요? 오늘 말씀처럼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합니다. 주님, 나의 예배가 내 입술로서 내 마음 가운데 드려지기 원한다는 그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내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내 한 생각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편 기자의 그 고백처럼 그 창조물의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역사와 그 말씀을 통해서 역사했던 그 말씀이 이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되어짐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했던 그 고백이 우리의 하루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